하야방송 뉴스입니다. 민찬기 목사가 제백육 회 부총회장 선거와 관련 소송을 취하하겠다고 대승적 결단을 내렸고 총회 임원은 다 함께 머리 숙여 총회를 바르게 섬기는 것으로 보답하겠다고 인사했습니다. 이로써 예장합동 백육 회 총회는 진정한 의미의 아름다운 동행을 시작할 수 있게 됐습니다. 지난 구월 총회 부총회장 선거에서 민찬기 목사는 재검표를 요구했으나 받아들여지지 않으면서 사회법정으로 선거 무효 및 부총회장 직무정지 가처분 소송을 제기한 바 있습니다. 그러나 총회 실행위원회가 열린 십일월 구일 새에덴교회에서 민찬기 목사는 하나님의 영광과 총회 공익을 바라는 교단 구성원들의 마음을 수용해 총회 선거에 대한 소송을 중단하겠다고 선언했습니다. 민찬기 목사는 선거 후 여러 억측과 추측으로 섭섭한 점이 많았고 선거를 끝내고 보니 가족 같은 사람들조차 나를 배반한 것을 알게 돼 일절 전화를 받지 않았다고 밝혔습니다. 심지어 증경총회장들이 찾아왔어도 만나지 않을 정도였지만 소강석 목사와 긴밀한 대화를 나누면서 소 목사의 요구를 받아들이기로 한 것입니다. 민찬기 목사가 대승적, 대의적 차원에서 용단을 내릴 수 있었던 데에는 증경총회장 소강석 목사의 역할이 매우 컸던 것입니다. 이날 소강석 목사는 이번 일로 인해 총회가 위상을 잃고 상처를 입을까 두려운 마음으로 발벗고 나서게 됐다며 우리는 먼저 민찬기 목사의 입장과 심정을 이해한다고 진심을 전했습니다. 이어 분명 지난 선거 과정의 절차적 정당성에는 문제가 있고 이 부분은 선관위나 임원회도 사과해야 할 일이라며 그럼에도 임원회가 강경 대응으로 한다는 것은 총회의 분열과 아픔으로 이어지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특히 소강석 목사는 민찬기 목사가 사회법정 소송으로까지 가지고 간 것은 부총회장 쟁탈이 아닌 총회 질서를 세우기 위한 것이었다는 마음을 잘 이해하고 이를 총회 앞에 진심으로 전달하며 하나님과 총회를 위해 소송 취하를 용단해 줄 것을 간곡히 부탁했습니다. 이에 민찬기 목사는 어렵게 결단하며 소강석 목사의 말대로 하겠다고 화답하며 총회 선거 문제와 관련 입장을 철회하겠다고 공개 선언했습니다. 소강석 목사는 민찬기 목사의 결단에 앞으로 명예회복을 위해 최선을 다할 것이라며 구십 도 각도로 인사했고 회의에 참석한 실행위 전원도 기립박수로 감사 인사를 전했습니다. 상대 후보였던 부총회장 권순웅 목사도 민찬기 목사님을 평소 존경했었다며 총회를 사랑하기 때문에 총회를 세우기 위해 품고 내려놓으며 귀한 결단을 해준 것 다시금 감사드리고 존경한다고 인사했습니다. 배광식 총회장도 마지막으로 총회의 위상을 세우고 교회를 살리는 데 기여한 민찬기 목사를 박수로 환영해달라며 감사를 표했습니다. 한편 실행위에 앞서 드린 예배는 서기 허은 목사의 인도, 부총회장 노병선 장로의 기도, 회록서기 이종철 목사의 성경봉독, 총회장 배광식 목사의 긍휼히 여기시리라 제하의 말씀 선포, 총회 총무 고영기 목사의 광고, 부총회장 권순웅 목사의 축도 순으로 마쳤습니다. 하야방송 뉴스 전민주 기자입니다.